안녕하세요. 흥미로운 게임 소식을 알아보는 게임 라디오 시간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이십일 년 전이죠. 전설적인 호러 게임이 등장을 했었습니다. 바로 안개가 가득한 휴양지 사일런트 힐에서 벌어지는 심리 호러 게임 사일런트 힐 투였는데요. 이 게임은 뭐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서도 최고의 공포 게임을 뽑으라면은 뽑히는 게임들 중 하나죠. 예, 거기다가 현재 나오는 수많은 공포 게임들에게도 영감을 준 작품이기도 합니다. 바로 이 전설적인 명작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가 공개가 되었는데요. 심지어 리메이크는 뭐 삼 년 전인 이천십구 년부터 개발을 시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빠르면은 뭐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면은 볼 수도 있지 않을까. 이건 그냥 제 희망사항이죠. 네, 그렇다면 사일런트 힐이 이제 원도 있고 쓰리도 있고 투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왜 하필 투를 리메이크하느냐. 사일런트 힐 투는 사실 뭐 외전이라고 봐도 무방한 작품인데요. 사일런트 힐 원과 쓰리는 서로 이어지는 게임이지만 투 같은 경우는요, 배경만 공유하지 시리즈와의 접점은 사실상 없다. 그렇지만 사일런트 힐 투 특유의 주인공의 심리와 내면을 깊게 파고들어 호러화했다는 점이 큰 호평을 받았고, 뭐 그야말로 시리즈 최고의 작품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이 편부터 리메이크를 하지 않을까. 거기다가 이제 사일런트 힐을 대표하는 creature들도 이 편에서 대박을 쳤죠. 이제 영화에서도 등장해 화제를 모았던 섹시한 컨셉의 우리 간호사 누나들, 이거는 뭐 진짜 화제였죠. 특히 해외에서는요, 뭐 할로윈이나 이럴 때마다 꼭 코스프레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특히나 몸매에 자신 있는 분들이 꼭 이런 거 코스프레 하거든요. 그야말로 사일런트 힐의 signature creature고, 실제 영화에 등장하는 이 간호사 creature도 제가 알기로는 모델분들이었나 아니면 이제 무용을 하는 무용수 분들이었나, 하여간 이분들을 섭외를 해서 외형도 기가 막히게 잘 살렸고, 이 너스 creature 특유의 기괴한 움직임까지도 기가 막히게 잘 살렸기 때문에 영화를 봤던 분들은 하나같이 어, 요 간호사 누나가 뇌리에 깊숙이 남았더라. 어, 이제 보니까 무용수 분들이었나봐요. 움직임을 잘 살렸다는 얘기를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 보니까. 그러니까 간호사 누나만 다루면 섭섭하죠. 우리 삼각두 형님도 있습니다. 세모 머리를 달고 우리를 쪼개러 쫓아오는 이 삼각두 형님도 기가 막힌 포스 때문에 인기가 많은 creature고, 이 사일런트 힐 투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했다. 그래서 실제 원작 게임에서도 뭐 어마무시했고 영화에서도 역시나 인기를 끌었죠. 간혹 어릴 때 축구 같은 거 하다 보면 이제 공 이상한 데로 차면은 옛날에는 개발이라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세모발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, 근데 이게 헤딩에도 통용이 되는 단어다. 그래서 골대 앞에서 이제 노마크 헤더 찬스를 놓치면은 쟤는 뭐 대가리가 세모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, 우리 삼각두 형님이 <laughs> 헤딩을 하면은 그렇게 나가지 않을까. 예, 그래서 이 간호사 누나와 삼각두 형님 같은 뭐 공포게임 역사를 통틀어 봐도 이 정도로 인기가 많은 creature들은 별로 없었죠. 예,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signature creature들입니다. 이분들을 다시 볼 수 있게 되다니 반갑네요. 심지어 짱짱하게 리메이크가 되어서 나오니까 뭐 간호사 누나도 더욱 수려해진 그래픽으로 이제 만날 수가 있어서 좋고, 우리 삼각두 형님의 세모 대가리도 예, 더 디테일하게 잘 보이겠죠. 좀 더 정보를 보자면요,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통해서 개발 중이고요. 언리얼 엔진은 뭐 요새 대세죠. 뭐 조금만 그래픽 괜찮은 게임을 개발하고 싶다면은 다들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, 거기다가 플레이스테이션과 피씨로 동시 발매를 하는데요. 콘솔의 경우는요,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일 년간 기간 독점을 합니다. 그래서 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에스에스디 기능을 이용한다면은 사일런트 힐 마을 전체를 로딩 없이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좋다고 하네요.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는요, 블루버 팀이 개발 중이고, 블루버 팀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현재 공포게임 개발사 원탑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꾸준하게, 예, 정말 꾸준하게 웰메이드 호러 게임을 출시하는 개발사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레이어스 오브 피어의 성공 뒤로는 계속해서 뭐 일, 이 년마다 공포 게임을 출시했어요. 물론 옵저버나 레이어스 오브 피어처럼 대성공한 게임도 있지만 블레어 위치나 더 미디움처럼 뭐 지지부진한 게임들도 있었지만요. 저는 사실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큰 걱정은 안 됩니다. 블루버 팀 자체가 뭐 이런 공포 게임에 도가 튼 개발사이고, 일단 경험 자체가 넘사죠. 예, 이렇게 꾸준하게 짧은 주기로 게임을 출시할 수 있다는 거는 보통 내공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 년간 다섯 개의 게임을 출시를 했어요. 어마어마한 거죠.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코나미가 공개한 사일런트 힐 소식은 투 리메이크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외에 세 개의 게임을 추가로 공개했는데요. 모두가 사일런트 힐입니다. 대단하죠. 과연 어떤 사일런트 힐 게임들이 개발 중 혹은 개발 준비 중인지 보죠. 먼저 사일런트 힐 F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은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을 배경으로 한 사일런트 힐로 뭐 그전에는 사일런트 힐 사쿠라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저는 공포영화 같은 건 서양보다는 동양 취향이 강하기 때문에 뭐 사일런트 힐의 일본 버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거기다가 뭐 쇠파이프를 이제 질질 끌고 다니는 여고생을 보면 딱 나오죠. 아, 얘가 이 간호사 누나 컨셉이구나. 그래서 원래는 간호사 누나가 휘청휘청 거리면서 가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 배경으로 한 사일런트 F에서는 이제 세라복을 입은 여학생이 그 역할을 맡지 않을까. 예, 일단 컨셉이 좋습니다. 사일런트 힐 F의 긍정적인 점은 뭐 쓰르라미 울적에와 괭이 갈매기 울적에라는 유명한 공포소설을 집필한 소설가가 그 스토리를 담당을 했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소설들을 본 적이 없고 이분도 잘 모르겠는데 쓰르라미 울적에 뭐 이런 이름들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어쨌든 소설가가 스토리를 맡았다니까 괜찮지 않을까. 이 점은 긍정적이고요. 불안한 점은 게임을 개발하는 개발사가 바로 레지던트 이블 레지스탕스를 개발한 개발사입니다. 이거는 뭐 박살난 게임이죠. 바이오하자드 버전의 데바데나 이제 술래잡기 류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듦새가 예, 불량해서 욕을 많이 먹었더라. 그래서 그걸 만든 개발사 네오바드가 이 사일런트 힐 F를 개발 중이기 때문에 요 점은 좀 불안하네요. 다음으로는 사일런트 힐 에센셜을 개발 중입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은 독특하게도 real-time interactive 장르의 게임이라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는 제가 이게 real-time interactive가 뭔 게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도 뭐 인터넷 방송용의 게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사일런트 힐 게임이지 않을까 싶고, 정확한 정보는요 좀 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는 뭐 인터랙티브 무비 장르의 게임들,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라던가 언틸 던이라던가 이런 류의 게임을 인터넷 방송으로 호스트가 플레이를 하고 시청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요. 뭐 이건 제 추측입니다. 예, 정확한 정보는 아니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는요, 노코드가 개발 중인 사일런트 힐 타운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노코드라는 개발사가 기존에 개발했던 게임들은 스토리즈 언톨드라는 텍스트 위주의 게임이 하나 있었고요. 그 다음으로는 에스에프 호러 게임인 옵저베이션이 있었습니다. 하나는 뭐 텍스트 위주의 게임이고요. 하나는 우주정거장을 다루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넓은 공간을 쓰는 게임들이 아니죠. 예, 좁은 공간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게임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사일런트 힐 타운폴 역시 뭐 안개가 낀 마을을 탐험하고 다니는 류의 사일런트 힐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좁은 공간에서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되고, 심지어 이 티저 트레일러에서는 무전기인지 뭐 라디오인지로 보이는 물건에서 한 남성의 말이 들려오는데, 너는 벌을 받으러 왔느냐? 우리가 너무 끔찍한 일을 했던 것 같다. 우리가 이 자리에 갇히게 된 것은 저들이 판단할 일이다. 라는 등 아마도 주인공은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요 어딘가에 갇히게 된 채, 감금된 채 이야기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. 예, 그래서 이 노코드라는 개발사가 전작에서도 좁은 공간을 통해서 게임을 잘 풀어냈었고요. 이 사일런트 힐 세계관에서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뭐 밀실에 갇힌 채 비밀을 풀어내고 뭐 장소를 물색하고 등등 이러한 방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. 뭐 미스터리, 퍼즐에 초점을 맞춘 밀실 공포 게임으로 예상이 됩니다. 예, 이것도 뭐 역시 추측이죠. 예, 그래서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와 함께 총 네 개의 사일런트 힐 시리즈가 개발 중입니다. 뭐 엄청 많죠? 음, 그래도 뭐 하나라도 똑바로 만들 것이지. 여기까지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 소식과 함께 총 네 개의 사일런트 힐 시리즈 소식을 만나봤습니다. 이거 외에도요, 리턴 투 사일런트 힐이라는 영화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. 그야말로 사일런트 힐 아이피의 대부흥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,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